너의 rebellion이 반란이란 뜻이야. 반란. 반란하면 좀 이상하니까 반항. 아니면 네가 뭘 싫어하는 거. 알겠지, 그지? 반항이라고 생각하세요. 반항이 될 수 있는데 영리한 계획이 될 수 있다. 마케터들의. 너의 반항 심리를 이용해서 마케터들이 너한테 뭘 판단 소리야. 알겠지, 그지? 자, rebels가 다시 말하면 반란인들이, 반란을 꾀하는 사람들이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들이 반란인이라고. 하지만 영리한 마케터들이 영향을 끼칩니다. 이 반란인들에게 모처럼 나머지 우리처럼 영향을 끼칩니다. 뭔가 교묘한 방법을 이용한다는 거지. 오케이? 자, 말하는 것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. 뭐라고 말하는 거야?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합니다. 라고 말하는 것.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란을 딱 갖겠지, 그지? 이해돼? 이것이 turn off, 꺼버립니다. 꺼버린단 말이 뭐가 된다는 소리야? 흥미를 잃게 한다는 거야. 어떤 생각을 갖지 않게 합니다. 남들과 다 똑같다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어. 자, 이런 사람들이 look for 찾습니다. 흥미를 잃으니까 뭘 찾아? 다른 대안의 생각을 찾겠지. 이해됐어? 오케이. 왜? 얘는 반란을 좋아하는 거잖아. 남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싶지 않다고. 남들과 똑같은 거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. 이해됐지? 콤마 다음에 that 안 되고요. 그런 대안들이 어떤 건데? 될 수 있는. 부사가 맞아요. 동사 꾸며줘서 여기서는 얘가 이형식 동사인데 뒤에가 보어입니다. 이 자리가 what 이하가 이만큼이. 자, 어떤 대안이냐? 정확하게 모일 수 있는 요 마케터들이 persuade는 빼버릴게. 설득하는 사람이잖아. 이런 마케터들이 원하는, 너가 믿도록 원하는 것, 원하는 그런 대안을 찾게끔 할 것입니다. 이해됐지? 너의 그 반란 심리를 좋아라 할 수 있는 그런 선택권을 준다는 소리잖아. 이해되지? what이 맞는 이유는 believe의 목적어가 없어. What 조심해야겠지? 오케이. 자, 만약 내가 원한다면 오형식 동사 너가 생각하기를 어떤 아이디어를 그리고 병렬이 이렇게야 해서 조심해. 내가 또 아는 겁니다.
That이 생략됐고 너가 거부할 거라고 아는 겁니다. 그러니까 네가 반란자야. 남들과 똑같이 생각 안 한다는 거지. 오케이? 강하게 거부할 것이라는 거 안다면 뭐를? 이런 대중적인 의견을, 남들이 다 이렇게 합니다라는 의견을 분명히 너는 싫어할 거라고 내가 아는 거야. 알겠지? In favor of, 호의적이어서. 어디 호의적이어서? maintain, 유지하려는 것에. 즉 너가 반란이라는 걸 내가 안다는 거지, 그지? 너의 그 반항 심리를 내가 유지한다는 쪽의 호의적인 부분에서. 이해됐어? 오케이. 좀 편하게 해석하면 만약 내가 원해. 네가 어떤 생각을 갖기를 원해. 그리고 네가 분명히 그 생각을 갖다가 주면 그 생각을 줬을 때 일반적인 대중들이 다 좋아하는 의견이라면 넌 분명히 안 좋아할 거라고. 이걸 내가 안다는 거지. 그지? 왜 내가 그걸 아는 거지? 분명히 너는 너의 독립성이라든가 너의 어떤 개성을 분명히 유지하려고 분명히 그런 쪽에 호의적이 있을 게 뻔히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으니까. 이해됐지? Independence가 돼야 된다. 그리고 uniqueness가 돼야 된다. 이해되지? 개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무튼 이런 걸 내가 알고 있다면 내가 present니까 줄 것이다. 뭘 준다? 일단은 처음에 잘 봐. 처음에 뭘 준대? 대다수의 의견. 그러니까 일반 대중의 의견을 처음에 일단 딱 주는 겁니다. 그럼 네가 그걸 거부할 거 아니야. 그래놓고 나서 어, 그렇죠. 당신이 거부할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있어요. Clever한 플랜이네, 진짜로. 이해되지? 콤마 다음에 that 안 되고요. 자, 이런 대중의 의견을 갖다가 줍니다. 근데 그 대중의 의견을 너가 reject, 거부할 것이다. 어디에 호의적이게? 그래, 너의 실제 선호도는 반란이니까. 이해를 잘해야지 어휘가 다 맞지. 이건 어휘 추론을 잘해야 돼. 문장 넣기야. 우리가 종종 트릭, 아 트릭이네. 속임을 당합니다. 뭐 할 때? 우리가 maintain, 유지하려고 할 때 포지션, 입장을, 어떤 입장? 반대 입장을, 반란의 입장을 딱 했을 때 속임을 당하는 거지. 오케이? 누군가 마케터가 와서 어? 그럴 줄 알았습니다. 당신만을 위한 독특한 요거. 이렇게. 그지? 사람들이 사용합니다. 요 defiance가 reversal이 된 거지. 이러한 반대 성향. Reverse가 반대란 말이잖아. 그지? 이러한 반대 반란을 사용합니다. 뭐 하려고? 만들려고. 사역동사예요. 동사원형 나옵니다. 여기. 이 동사 꾸며주려고 여기 부사 있는 거고 단어도 잘 보세요. In이 붙었어, 독립적으로. 다시 사람들이 이용합니다. 이런 반란 심리를 만들려고. 우리가 뭐 하도록? 독립적으로 자기의 개성을 지키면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지. 맞아? 오케이. 요거 교묘 이용한다는 겁니다. 선택을. 어떤 선택? 슈트, 딱 맞는. 이해됐냐? 오케이. 그 사람들의 목적에 딱 맞는 거 선택하도록 한다는 겁니다.
자, 몇몇 브랜드가 taken 이용했습니다. Full effect니까 이러한 효과를 이용했다, 가져왔다. 이용했다 그러면 돼요. 이 defiance 반란의 효과를. 어느 쪽에 대한 반란의 효과? 그래, mainstream. 어떤 주류를 향한 반란. 나는 너희 뭐 주류, 다시 말하면 일반적인 대중이 갖는 의견이랑 좀 달라. 이렇게 얘기하는 걸 이용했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병렬 여기에서 걸린 겁니다. 포지션 위치시켰습니다. 그럼 주어가 이 브랜드예요. 브랜드가 자기 자신을 위치시킨 거라고. 이해되지? 오케이. 뭐로써? 그래. 똑같은 rebels가 된 겁니다. 이해됐지? 자, 그리고 요게 좀 잘 봐야 되는데 여기 좀 지워졌다. 야. 너무 가렸다. 요렇게 나오니까 뭔가 좀 많이 힘들어. 그럼 rebels가 지금 분명히 반란자잖아. 그러면 who를 쓰고 싶은데 그것도 아니야. which를 썼잖아. 그 동사 좀 한번 또 한번 살짝 봐봐봐. 동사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? 단수 취급돼 있네. 그지? 그럼 이게 무슨 소리지? 요 앞에 콤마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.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라는 거지. 몇몇 브랜드들이 자기 자신을 뭐로 만든다? 똑같은 반란자로 만든다 이거 아니야. 그 반란 효과를 이용해서. 그리고 이것이 create 만듭니다. 이해되겠지, 그지? 뭐를? 그 브랜드에 대한 강력한 충성심을 갖게 한다는 거지. 알겠어요? 여기 좀 많이 조심해. has 단수 취급하는 거 요거 앞문장 전체로 보는 거야. 알겠죠? 오케이.